Hi.
Hi! 하늘생명 어린이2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랜만에 이 옷을 입고 모였습니다.
근데 저희 이 옷 왜 입히신 거예요?
이거 그때 그 옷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그 옷이에요. 그때 그 언제죠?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언제지?
알죠?
전 알아요.
아, 분명히 아는 것 같아.
뭐지?
네, 아는 걸로.
있잖아요.
아, 맞아요. 바로 그날.
음,
네, 맞아요.
그날!
저희가 작년 맥추감사절 때 무엇으로 감사드릴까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 옷을 입고 딱 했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저희 왜 모인 거예요?
왜 모였을까요?
음.
네, 저희가 작년에 이 옷을 입고 할 때, 우리가 응원 문구나 그리고 그림 그려서 막 부채에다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했었잖아요. 그 비슷한 걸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번에도 그림이나 글쓰기인가요?
그렇긴 한데 조금 달라요. 이름하여 바이블 컨테스트입니다.
바이블 컨테스트면 성경하고 관련된 컨테스트인가요?
그렇죠. 성경 관련입니다.
그러면 성경 만들기?
아, 성경 만들면 좋겠지만 제가 그럴 능력까지는 <laughs> 되지 않아서 그렇게는 못하겠고,
아,
아.
네, 저희가 100일 성경 통독을 이제 마쳐요. 곧 마치는데 그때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성경 구절을 그려보거나 글로 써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근데 저는 기억이 잘,
열심히 안 읽었구나.
아닌데? 나만 기억을 못하는 걸까요?
아마 열심히 안 읽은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몇몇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laughs> 어,
내가 기억 안 날 것 같아? 내가?
저 말로는 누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쵸, 그쵸.
네, 그쵸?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제 생각에 선생님은 시작하면 할 것 같아.
좋아요, 좋아요.
네, 근데 누군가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음.
네, 기억이 잘 나지 않는 친구들을 제가 생각해서 대표적인 성경 구절이나 장면들, 그림 같은 걸 제가 좀 모아서 아래 설명, 이제 잘 보이지 않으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압축 파일로 제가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놓고요. 설명이 혹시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상단에 클릭하면은 짧은 영상을 제가 준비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걸 통해서 미리 봐도 좋겠고 아니면 현장에서도 저희가 준비를 좀 자료를 앞에 깔아놓거나 하려고 해요.
네.
네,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뭘로 그려요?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뭘로 그려요?
<laughs> 저희가 일단은 그리는 거는 이렇게 색연필이나 사인펜을 이용해서 그리면 되고요. 혹시 매직을 이용해서 그릴 친구들은 매직을 이용해서 그려도 돼요. 그리고 종이는 저희가 이제 팔절지를 준비했어요. 혹시라도 저희가 A3나 A4에다 그릴 수도 있지만 오늘은 일단 팔절지 도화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빠.
자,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심사를 좀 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laughs> 꼴찌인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도 제가 꼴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옆에 슬금슬금 이렇게 봤는데, 네.
네. 아, 정말.
누가 봐도 제가 꼴찌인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 어느 성경 구절인지 혹은 장면인지 한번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저희가 3명 중에 한 분만 성경 구절을 써봤어요. 네, 우리 성경 구절 유일하게 쓰신, 네, 우리 병아리 선생님.
아, 네네.
네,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성경 통독을 했던 모두가 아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를 써봤습니다.
오, 네. 100일 동안 거의 매일 보고 들었던 구절이잖아요.
맞습니다.
아, 맞아요.
네.
보셨나요?
네, 맞아요.
맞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영어로도 쓰셨어요. 와.
와, 영어 잘하는 척! <laughs> 평상시에 영어 안 쓰는데.
<laughs> 이럴 때라도.
<laughs> 아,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네. 아, 저는 친구들이 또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고 100일 통독을 잘 했다면 잘 기억할 수 있는, 네, 홍해의 기억이죠. 네, 기적이죠. 모세의 기적이라고도 하는 이렇게 홍해가 갈라지는 이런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네.
네, 이게 어디 나와요?
네? <laughs> 이거요?
<laughs>
이거 어디 나오는지 우리 목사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네, 아, 네.
네.
출애굽기 14장을 잘 보도록 해요.
네. 네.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두 분이 이제 구약이어서 저는 이렇게 신약인데, 예수님 이야기도 해서 솔직히 십자가 하나 딱 그려도 끝날 것 같긴 한데,
아.
그쵸, 그쵸.
네, 신약 대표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네네.
맞아요.
되는데 저는 바울의 전도여행을 다 도시별로 그릴 수 없어서 지도
오.
오,
그리고 배 하나 그리고 사람 한 명 그렸습니다.
오,
그래서
아,
바울이에요, 바울.
네, 저 바울 어떻게
네.
바울인가요?
생긴지 사실 만나본 적은 없는데
네.
그쵸, 그쵸.
뭐 대충 이렇게 이거보다 잘생기지 않았을까 <laughs> 네,
네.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대략 이렇게 해봤는데요. 저희가 100일 성경 통독이 이제 12일에 끝나고 첫 주인 16일부터 진행이 되는데요.
음.
네네.
아마 이렇게 저희가 예배가 조금 바뀌면서 16일에는 우리 10시 친구들 기준에 4학년 친구들이 현장에서, 그리고 23일에는 5학년 친구들이 현장에서, 그리고 30일에는 6학년 친구들이 현장에서 하고요. 생명이 12시 친구들은 16일 하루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에 오는 친구들은 준비물 가져와도 되고요. 간단한 것들은 우리가 뭐 자료라든지 보고 그릴 것들, 그런 것들은 준비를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목사님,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네. 아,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이 있죠.
네.
그 친구들은 집에서 하는데요.
네.
16일부터 23일 딱 8일 정도예요. 그 기간 동안 친구들이 해서 사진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드리면 되겠습니다.
혹시 상도 있나요?
아, 그렇죠. 모름지기 이런 컨테스트라 하면 상이 필요하죠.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1등부터 3등 친구들한테 그림에서 1등에서 3등, 글에서 1등에서 3등, 적지 않은 숫자예요. 6명의 친구들한테 크진 않더라도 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상을 받은 친구들을 포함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모든 친구들의 그림이나 글을 주보에 실어준다고 해요.
네.
오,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상 받은 친구들 모두 포함해서 모든 친구들의 그림이랑 글이 모두 다 주보에 실을 수 있도록 잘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1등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가나다 순이라든지 모든 친구들이 다 주보에 실릴 거고요. 그래서 우리 함께 만들어가는 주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나아가는 하늘생명 어린이 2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그럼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